이거 주식 투자하다 보면 이제 늘상 뭐 도처에 지뢰밭이죠, 뭐. 그래서 그런데 무조건 그래프를 봐가지고 기술적으로 단기간에 많이 급등했던 거는 특히 요즘 장같이 지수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을 때는 무조건 제자리로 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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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십니까. 진한경제티비의 배진한입니다. 요즘 참 시장이 어려운데요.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남석관 베스트인컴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요즘 같은 사실 장이 안 좋을 때 원래 제가 생각하기에는 트레이더가 좋아 보이는데 아, 어려워요.
아유, 그것도 어렵죠. 예, 예. 좋은 부분도 있는데 이제 트레이더는 이제 금액을 큰 금액으로 하기가 어려우니까 큰 돈이 안 되죠.
네. 그건 그렇죠. 큰 돈이 안 되죠.
예, 그, 그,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불편할 때도 있죠.
예, 예. 아, 그렇네요.
예, 그래서
요즘은 진짜 작게 해서 작게 해서 치고 빠지고 이래야 되던 장이
예, 그래, 그래야지 되고 음. 그게 귀찮고 그러면 안 하는 게 좋, 좋은 거죠. 안 하는.
안 하는 게 오히려 시- 하락장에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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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요즘 한번 시장이 너무 안 좋은데 시장 한번 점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뭐,
예, 그러니까 뭐 원래 이제 우리가 과거로 보면 미국 주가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나스닥도 지난번에 이제 만 오백 포인트대까지 떨어졌다가 이게 만 삼천 포인트가 넘도록 올라갔잖아요.
음, 그렇죠.
그 덕에 이제 우리나라 코스피가 이천오백삼십 포인트대까지 갔는데 음. 여기도 제가 요번에 떨어질 때 나스닥은 한 만 이천 포인트를 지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음. 봤던 거고 음. 우리나라 주가도 이천사백 포인트 정도 또 심하면은 뭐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정도는 지지할 거로 봤는데 이제 그게 떨어졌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는 시장이 엄청 불안하고 위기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예전 같으면은 그 미국의 과거에 이제 금리 인상 시기 음. 이럴 때 보면은 어, 두 차례 금리 인상을 한 다음에 음. 시장에 영향을 잘 안 미쳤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요번에 올리면은 이제 에, 세 차례 영 점 칠오를 올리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 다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 금리 상승폭이 둔화되는 기미가 별로 없다는 거죠.
음, 음,
근원적 그 물가 상승률 씨피아이 지수에 그러니까 고물가가 이제 정, 그냥 이렇게 고착화되는 게 아니냐 그런 우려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속적으로 그, 그러니까 경기 침체를 감수하고 경기 둔화되는 것을 감수하고서도 이제 금리를 올리지 않느냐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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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수하고 하고,
이제 그런 우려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강달러란 말이에요.
음, 음,
경제가 당분간 하반기 끝날 때까지는 조금 이제 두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 겨울이 좀 혹독한 겨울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로 보이다 보니까는 시장 상황이 불투명한 거죠.
음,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원래는 이제 오늘 같은 날이면 기관에서 착 사주고 막 이래야 되는데 <laughs> 기관이나 금융투자나 뭐 증권 쪽이죠. 어, 연, 연기금도 다 매도를 했고, 근데 금액이 크지는 않아요. 단지 이제 오늘 보면 외국인 매도세가 좀 아, 세게 들어왔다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게 그 지난번에는 또 매수를 좀 해가지고 그 이제 이 버팀목 역할을 해줬는데 매도세가 요 근래에는 또 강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지수 하방 압력이 더 심해지는 게 아닌가 이제 그렇게 좀 여, 염려스러운 부분들이 있죠.
어, 그렇네요.
예.
최근에 보니까 저번 달까지는 외국인들이 많이 샀는데요.
예.
이번 달에 보니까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어요.
<laughs> 또 팔아요. 예.
팔고 있대요.
예. 그러니까는 그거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달러가 원체 강세다 보니까는 그 우리나라 금리를 미국 금리하고 맞추기가 국내 사정에 의해서 거기처럼 이렇게 또 영 점 오라도 올리고 거기가 부담스럽잖아요, 지금.
어, 음, 그렇죠.
그러니까 국내 경기, 예, 가계대출 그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문제도 대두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결국에는 금리 차이를 벌어진 상태로 그냥 둬야지 되지 않느냐 음.
이제 뭐 가계대출, 예, 뭐, 네,
그런 우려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음,
그러니까는 일 퍼센트까지 차이가 날 가능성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는 참 그 부분이 염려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외국인이 좀 이탈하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우려가 있어요.
음, 음, 어, 예, 예.
예. 결국에는 이제 이 근원이 된 게 물론 유동성을 푸는 것도 근원의 한 가지 원인이 되지만은 음.
음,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이 이제 에너지 값이 급등을 하면서 음. 인플레이션을 유발시킨 원인도 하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요번에 뭐 돈바스 지역이나 이런 데 일부 지역에서 우크라이나가 회복을 좀 했다고 하지만 오늘도 발표한 게 그거잖아요.
네, 네. 음,
그 <laughs> 푸틴이 동원령을 내려가지고 이게 장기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는 군대 동원령 내려서 푸틴이 저 순수하게 휴전이나 뭐 종전이나 이걸 하겠어요.
그렇죠.
자기 저것도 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는 잘못하면 이제 큰일 나죠. 그 푸틴 입장에서는.
음,
그러다 보니까는 전쟁이 제가 보기에는 쉽게 끝날 것 같지가 않아요. 이 전쟁만 끝난다 그러면은 그 침체 또 이제 거기 복구하다 보면 돈이 엄청 많이 이렇게 활성화가 될 거 아니에요.
음,
그죠?
그렇죠.
칠백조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음. 복구 비용이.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그 전쟁이 종료나 휴전이 되지 않는 한 근본적으로 그 경기 침체, 인플레이션 이런 게 해소되기는 어렵지 않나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음,
그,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튼 이게 조금 장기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금리 인상을 할 때는 또 경기가 조, 좋을 때가 많아. 주식이 이렇게 올라갈 때 주로 금리 인상할 때가 더 많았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죠? 근데 이번에는 이게 미리 선반영, 이게 너무 사람들이 빨라진 것 같아요.
과거에 그렇죠. 아,
선반영해서 주가가 타고 그 벌써, 벌써 금리 인하를 하는 거, 아니, 인상을 하는 거까지 다 반영이 돼 있는 느낌이에요.
아, 예. 아, 아, 아. 그러니까는 이제 요번에 투자자분들이 애를 먹는 게 우리가 이천 년 이후 아이엠에프만 해도 벌써 한참 전이잖아요.
네.
이십오 년 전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옛날 얘기예요.
예, 예.
옛날 얘기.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도 국내 주식을 기준으로 해서 주가가 떨어진 게 삼 개월 떨어졌던 거거든요.
네, 네, 네.
십일월 달부터 떨어지기 시작을 해가지고 십이, 십일월, 십이월 뭐 이렇게 급락을 했다가 또 이제 돈이 들어온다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이 들어온다 그러니까 또 급반등을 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그것 반등했죠.
그러다가 이제 재차 기업들이 부도가 나면서 또 하락을 했거든요.
엄청나게 하락했죠.
예, 그러고서는 이제 그게 일 년 정도 이렇게 지속이 됐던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다가 그해 십일월부터 이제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 했는데, 그리고 이제 가까운 예로 이천칠 년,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그때도 주식 떨어진 거는 삼 개월, 사 개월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구월부터 떨어져서 십이월까지 떨어졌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때도 이천 포인트에서 이제 구백 포인트까지 반토막이 더 떨어졌던 거죠.
음. 음.
그리고 요번에 이제 가까운 재작년에 코로나 팬데믹일 때, 그때도 뭐 아시다시피 그때는 불과 두 달 사이에 떨어진 거예요.
네.
급, 급락.
그렇죠. 엄- 엄청나게.
예, 급락을 했던 게 이월 초순부터 떨어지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삼월 중순 이십 일께 뭐 천오백 포인트 밑에까지 떨어졌으니까는 육, 칠백 포인트를 칠백 포인트 떨어지는데 두 달 정도 <laughs> 만에 떨어졌는데, 요번에는 이게 이제 왜 힘들고 막 이러냐면 지난해 칠월부터 떨어져서 일 년 넘게 떨어진 거거든요.
예, 예, 맞아요.
물론 그 사이에 급격하게 떨어진 건 아니고 이렇게 처음에 천천히 떨어지다가 떨어지다가 이제 어떤 섹터에서는 특별히 이제 올라가는 것들도 있고 반등도 있고 그래가지고 떨어지는 거를 그렇게 심각하게 못 느낄 수도 있죠. 그러다가 이게 그냥 급락을 하고 또 조금 반등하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온 게 일 년 이 개월 동안 이렇게 줄창나게 떨어졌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이제 삼성전자를 예를 들면 구만 오천 원에서 사, <laughs> 사, 예, 사만 원이 떨어진 거예요.
지금 거의 오만 원 오천 원까지, 사만 원이 또 가요. 맞네요.
고점 대비.
그러네요. 거의 반토막 수준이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는 거기에다가 뭐 아시다시피 네이버 같은 경우, 그거는 네이버 카카오는 반도 더 떨어졌죠.
네, 네이버 카카오. 네.
그러니까 카카오 같은 경우 고점이 십칠만 원인데 지금 육만 원대 있는 거고, 네이버 같은 경우도 사십육만 원이 고점이거든요.
그러네요. 네. 아, 음, 네.
근데 지금 이십일만 원, 이십이만 원이니까 반토막 더 됐죠.
그러네요. 반토막이네.
뭐 게임주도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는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 그 분할하면서 엘지 엔솔이 나오면서 그 백만 원 넘었던 게 이제 육십만 원대, 그것도 많이 떨어졌는데, 좋은 기업이라고 좋은 주식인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맞아요.
그 좋은 기업하고, 예.
진짜 좋은 회사가 좋, 그지 맞는 그 수익이 잘 나는 기업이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제, 그, 제가 하는 그 주식 격언들이 있어요.
네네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음. 좋은 기업이라고 해서 좋은 종목인 것은 아니에요. 투자자에게 좋은 종목이라는 것은 수익이 나는 종목인 거예요.
음, 맞아요. 예.
오 년, 십 년 기다려가지고서 뭐 은행 이자도 안 나오게, 예?
어, 그러면 안 되죠.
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결과적으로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거는 그건 좋은 투자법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그게 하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투자 종목도 자꾸 많이 그러잖아요.
음,
음. 두 번째 제가 드리는 격언은 뭐냐면 음. 지수를 이기는 종목이 없는 거예요. 그게 제가 드리는 두 번째 주식 격언이에요.
음, 그렇죠. 예, 예, 음, 맞네요.
그러니까 지수를 이기는 종목은 없어요.
예, 예.
장기적으로 보면.
장기적으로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보면 어떤 뭐 급등하는 종목이 나오죠.
뭐, 뭐, 그 테마, 테마, 뭐, 그, 그,
예, 그런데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지수를 이기는 종목이 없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아주 조심해야 될 게 기술적으로 일단은 지수가 데드 크로스가 나오잖아요.
음,
그러면 지수에 맞춰서 모든 종목들이 움직이게 되어 있거든요.
음,
그걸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는 키 맞추기라고 할 수가 있죠.
음, 음,
지수가 올라갈 때도 상승장에서도 마찬가지고 하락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음. 그래서 어, 반드시 지수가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 코스피 지수든 코스닥 지수든 미국의 나스닥이나 다우나 다 연관성이 있으니까 그게 일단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 웬만해서는 자기가 갖고 있는 주식이 안 떨어지고 있더라도 그때 매도하는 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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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서 다시 이제 골든 크로스가 발생할 때까지는 쉬고 한참 쉬는 게 맞, 맞는 거예요.
아, 어. 요즘 그래도 골드코스 간혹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도, 그, 그, 그래도 또 다시 내려오는 종목들.
아, 그렇죠. 그건 이제 그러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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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일순간으로 올라갔다가 결국에는 빨리 대응을 못하면 거기서 깨져 먹거든요.
음, 있으면, 음, 예,
그러니까 반드시 이제 요거는 단기 트레이딩 하는 사람 또 다른 제가 설명을 드릴 게 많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봐서, 전체적으로 봐서는 그렇게 대응을 해야 된다.
네, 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네.
그렇죠. 요즘 진짜, 어, 진짜 어디 시장이 너무 이렇게 힘든 것 같아요.
아,
주변에 뭐 다 뭐, 뭐 크게 수익 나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아유.
예.
지금은 근데 이제 우리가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어디 외부 활동이 없을 때 앉아서 보고 있으면 또 사고 싶죠. 저, 저, 저 종목 괜찮을 것 같고.
음,
그러니까 속임수예요, 속임수. 그러니까 중장기 하시는, 투자하시는 분은 절대로 이렇게 접근하면 불리한 장이죠.
아, 네네.
또 이제 직장에 다니시면서 어떤 괜찮은 종목이 있을까?
네네.
괜찮은 종목이 뭐가 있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괜히 어, 그 어설픈 위로라고 이제 괜찮은 종목이라고 그러는 거지. 음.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기업은 있어요. 좋은 기업.
음,
그렇지만 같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원래는 이제 그럴 때 에, 장기적으로 보고서 그럴 때 이제 사놓으면 좋은데 이 장기적으로 본다라는 게 이게 언제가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음,
지금 요즘 같이 끝이 없을 때 이 하락하고 횡보하고 이런 게 일 년, 이 년 막 이렇게 되다 보면 조금 반등하다가 위에서 내려오는 육십일선 맞고서 또 흐르고 또 흐르고 그런 패턴이거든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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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면서 지금 요번처럼 이제 경기 둔화가 온다든가 침체가 오면 그 기업 환경 자체가 달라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 부채가 높은 기업들, 한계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음,
요번에 이제 상반기, 상반기 결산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나라 상장사들의 십삼 점 일 퍼센트가 한계 기업이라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는 결산기가 이제 가을, 겨울 되면 다가오잖아요.
음,
우리가 요번에 반기 결산하고서도 관리 종목으로 넘어가고 상장 폐지된 그 정리매매가 지금 진행되는 기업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특히 개별 기업들 투자하실 때, 중장기로 갖고 하실 때는 그런 것도 좀 염두에 두시고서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
음,
그렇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죠. 요즘 저기 원래 트레이더 하시니까 주변에 트레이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예. 예.
트레이더 분들이 많이 계시면 그 주변 트레이더 상황은 좀 어떠세요? 어떠세요, 지금?
어렵죠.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특히 장애, 개별 주장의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이제 선도 세력이라고 좋게 얘기해서 할 수도 있고 투기 세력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 이 장 초반에 올려놓고 하루 종일 빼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음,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오늘 종, 오늘 종가까지 올려놓고 그 다음날에 종가에 매물이 확 나오면서 버려버리거든요.
네.
다시 말해서 이제 지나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일반 투자가 분들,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그런 오늘 가격이 높은 종목을 보면 안 되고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다가도 이십일선까지 이렇게 내려온 거 있어요.
음, 음. 네네네. 이십, 이십.
그런 종목, 그러니까 그러면은 올라온 게 단기적으로 올라온 게 전혀 없는 거예요.
아,
그런 종목 중에서 그 이슈가 다음에도 갈 수 있는 종목, 예, 그런 종목을 이렇게 찾아보시면 괜찮은 게 있어요.
갈 수 있는 이슈. 음, 아,
그리고 그 중에서도 N형 패턴 나오는 것들, 다시 말해서 폴대 하나 그렸다가 쭉 떨어졌다가 거기까지 다시 온 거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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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갔다가, 예.
그러면 오늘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오늘도 그런 종목을 제가 한두 개 본 게 있거든요.
음, 아, 네. 그런데 이제 오늘 들어가서 들어갔다가 내일 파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아니죠. 이제 그러니까 어제 사야지 되는 거죠.
아, 어제.
그런 그래프를, 예.
아, 이제, 이제, 같은 N자 밑으로 갔을 때 요때 사서 이렇게 올라올 때 판다는 거죠.
그렇죠. 아, 판, 그렇죠. 아, 그래야죠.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주식해서 제가 이제 예전에, 예전에 에, 이제 다른 채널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주식 투자하면서 돈 잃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다 그랬잖아요. 높은 주식 사서. 그거 하나 하고, 예, 그, 그거 하나 하고 벼락 맞는 주식.
하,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음.
그 벼락 맞는 거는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있, 있을 수 있고, 또는 이제 유무상증자 물량 나올 때, 예?
상패 당하는 거? 아니면? 네, 예, 예. 아, 네, 네, 네.
또는 십이 전환되는 물량 나올 때, 그러면 주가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냥 떨어져 버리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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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갭하락으로 해서 나온다.
음,
그러든가 또 하나 이제 요즘에는 어 이제 파생 상품 손실 뭐 그런 뉴스 그 금액이 큰다든가 그럼 갭하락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벼락 맞는 경우가 있고, 주식 투자하다 보면 이제 늘상 뭐 도처에 지뢰밭이죠 뭐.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데 무조건 그래프를 봐가지고 기술적으로 단기간에 많이 급등했던 거는 특히 요즘 장같이 지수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을 때는 무조건 제자리로 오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요. 좀 올라, 오른 것 같아도 그거 다시 그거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래서 차트를 봐서 아, 저게 얼마짜리 주식이었는데 뭐 요즘에도 단기간에 급등한 주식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주식은 절대로 그 접근을 하면 안 되고, 만약에 그 바닥에서 갖고 계셨던 분들은 이제 어, 올라가면 좋죠.
음,
그러다가 잘 보고서 이제 이익 실현하고서 다시 접근하면 안 돼요.
음,
다시. 이게 일반 투자자분들이 제일 실수가 많은 게, 제가 누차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예를 들어서 오천 원에 어떤 주식을 샀어요.
음,
그래서 만 원까지 갔어요.
네.
그런데 그게 만 원에 자기는 팔았어요.
음.
근데 만 천 원 정도 갔단 말이에요. 만 천 원, 이천 원. 그러면 이제 아깝죠, 이게.
아까 더, 더 가는가 보다.
야, 이거 조금, 예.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만 이천 원에서 이제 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럼 다시 사는 거예요, 이제. 거의 대부분. 자기가 판 가격. 예, 그 꼭지에서 한 십 퍼센트만 떨어지면, 어, 이거 웬 떡인가 싶어가지고 얼른 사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그, 그, 그게 결국은 지지와 저항이 되는 <laughs> 지지, 지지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그게 예를 들어서 카카오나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 그런 거 이렇게 차트를 보면 주봉을 보면 완전한 head and shoulder 모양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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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깨 딱, 딱 깨고 내려가는.
제가 더, 예, 더 깨고 내려가죠.
예, 예.
그러니까는 제가 그거를 다른 표현으로 예, 과거에 한 십 년 전부터 얘기했던 거거든요.
음, 삼산, 음, 음, 예, 산 모양.
산을 그리는 투자법, 예, 산, 산 모양, 예, 이쪽 기슭인데 이쪽까지 떨어진단 말이에요.
기술, 기술. 예, 예.
그러다 보면 네이버 같은 경우, 카카오 같은 경우도 그래프도 엄청 나빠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죠. 참 답답한 게, 이 지수가 만약에 급반등을 한다 그러면 이게 이제 턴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그런 거를 기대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트레이딩도 아무튼 하시되 그래프를 봐가지고, 그리고 과거, 과거지만 아주 먼 과거 말고 단기적으로 올라가기 전에 과거, 거기에서 과도하게 올랐다 싶으면 시장 대비해서, 지수 대비해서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지수 올라갈 때는 오히려 떨어져 버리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는 트레이딩을 하시더라도 그런 거를 좀 염두에 두시고 조심해서 하셔야지, 섣부르게 하셨다가는 시드머니까지 다 날아가요.
음. 음.
그 트레이딩이 무서운 게 그 비용 대비해 가지고 자꾸 하다 보면 돈이 안 붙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소리 있잖아요.
음. 음.
슬금슬금 수수료 빠지고 못 빠지고 해서 백만 원, 백만 원씩 빠지다 보면 나중에 시드머니가 없어져요, 없어져요.
아, 맞네.
그래서 제가 이십 년 전, 예, 이십 년 전부터 얘기했던 게 이제 뭐가 있냐면, 예, 그게 어떤 얘기가 있냐면, 장 나쁠 때 주식한다고 해가지고 시드머니까지 다 날려서 장 좋을 때 돈이 없다.
그럴 때
예, 예, 그래서 이럴 때는 이게 이제 또 모든 방법을 써도 수익이 안 날 때도 있거든요.
진짜 맞는 말이십니다. 음.
그러면 피하는 수밖에 없어요. 피하는 수.
음.
또 물렸어?
난 전생에 불나방이었나 봐. 빨간 불만 쫓다가 또 물렸어.
야, 너 개미면 개미답게 노력을 해야지. 그렇게 운만 바래가지고 슈퍼개미 될 수 있겠어?
아, 야, 걔 말이 쉽지. 막상 종목 공부하고 분석하다 보면 아니 이거는 개미 of 개미 나도 아는 정보들인데 남들이야 모를까 싶단 말이야.
슈퍼개미 배진아님이 그러셨는데 주린이는 공부만이 살 길이다.
어? 슈퍼개미?
누구?
아, 깜짝이야.
성공 투자 원하니? 너희도 해봐. 불릿.
왜 반말?
아무나 못하는 기업 분석 정보를 누구나 누릴 수 있도록 스스로 하는 성공 투자를 위한 투자 정보 플랫폼 불릿.
너희들도 될 수 있어, 슈퍼개미.
누구랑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
응?
근데 아저씨 진짜 슈퍼개미예요?
나 누군지 몰라?